안녕하세요, 아디입니다. 오늘은 좀비 어택을 해볼까 합니다. 자, 좀비 어택. 제가 옛날에 많이 했었죠. 이게 추억의 게임인데, 게임인데, 아, 아직도 있다니 신기하네요. 저는 아직 오십 레벨이 안 됐으니 쉬움으로 가겠습니다. 오, 아직까지? 아직까지 저장되어 있다니. 안 믿겨져. 어. 오. 어, 저기 좀비가 있네요. 얼음 좀비. 어, 아, 살려줘! 빨리 오십 렙이 됐으면 좋겠네요. 아, 이게 오십 렙이 되기가 어렵거든요? 오, 삼십삼 렙! 좋아, 좋아. 이대로 오십 렙까지만 가자. 날 도와주러 온 거니? 아니면 어그로 끌려고 온 거니? 대답해봐. 야. 아이, 됐다. 삼십사 렙! 어, 여기. 오, 기절 수류탄 엄청나네요. 이렇게 딱 기절시켜서. 좋아. 그래, 그래. 샌드 몬스터. 이건 뭐죠? 아, 이건, 아휴, 안 삽니다, 저. 좀비들아, 어디 있니? 어, 여기 있구나. 탱크 샌드 몬스터 엄청 세 보이는데요? 장전도 안 해도 돼가지고 엄청 편합니다. 좀비 어택 역시 갓겜이네요, 아직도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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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놀랐어. 어.
친구야, 내가 도와줄게. 같이 죽이자. 어그로를 끌어서 더 많이 레벨업이 가능하겠네요. 돈도 더 많이 먹을 수 있고. 어, 너 슈퍼 스피드 먹었구나. 아니, 무적 먹었나? 아니면 어, 수류탄. 나중에 사용할게요. 지금은 그 무엇보다 좀비를 잡아주. 자! 어, 보스! 하, 과연 보스는 누구일까요? 킹슬라임, 얘들아, 저기 있다. 가자. 일단은 킹슬라임 이렇게 생겼고요. 왼쪽은 이렇게 생겼고 뒤, 앞 이렇게 생겼습니다. 첫 번째는 킹슬라임의 스킬 첫 번째는 충격파. 오, 여기 제 형이 왔네요. 형, 도와줘! 으아, 형 도와줘! 럭키샷이 제 형인데요. 어, 같이 도와주니 사람들과 같이 하니 기분이 좋네요. 근데 왜 혀를 낼름거리고 있지? 어우, 형은 아직 권총이네요. <laughs> 근데 이거 언제 죽여? 아, 예상을 잘 못했어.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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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 아, 아, 나 죽어. 나 뒤져. 뒤져. 어. 형, 안 돼. 아, 죽지 마. 우리 딸피지만 살아야 돼. 얘도 이제 곧 딸피가 되겠네요. 아, 이미 딸피구나. 나 죽이지 마. 쟤 죽여. 여자. 아, 나한테 뭐야. 아니면 저 남자 죽. 이제 천이 됐습니다. 과연 보상은 얼마나 줄지? <gasps> 육천에다가 와, 대박이네요. 일 레벨.
역시 맞네요. 오, 아, 이런 게 있었구나. 잠깐만, 나 살려줘, 이놈들아. 돈 줄게, 살려줘. 부탁이야. 아, 그래, 다른 애들 죽여, 차라리. 아이, 네가 왜 먹어? 아, 목소리 바뀌었네요. 죄송합니다. <laughs> 오해하셨겠지만. 어, 어, 저거 먹어야 돼. 먹어야 돼. 야, 야, 야! 먹지 말라고. 아이, 그냥 먹어라. 에휴. 제가 보기에는 이 게임 평점 사 점 육입니다. 그 중에서 영 점 사 중 영 점 이 퍼센트는 장전이 안 돼요. 실제 같아 보이지 않습니다. 뭔가 십 같기도 하지만 일단은 제 생각으로는 사 점 육에서 오입니다. 여러분들 꼭 하셔야 돼요. 로블록스 깔면 이 게임 꼭 하셔야 됩니다. 안 하시면 후회해요. 이게 너무 잘 구현해놨어. 자, 만약에 제가 사십 렙이 되면 끝내겠습니다. 어, 좀비 떼가 몰려온다. 뭐라고, 뭐라고. 잠깐. 제가 생각하기로는, 제 기억으론 좀비가 이렇게 있었는데요. 음, 좀비 종류가 더 있긴 합니다. 일단 fast 좀비, ice 좀비, 탱크 좀비, Imagine 좀비, 그 다음에 음, Imagine fast 좀비, 어, sand, sand tank 좀비, sand monster. 아, 헷갈려. 너무 많아서 헷갈려, 좀.
잠깐만. 땅에서 나와. 그냥 자동으로. 죽는 모션까지. 헤드샷. 오, 일 인칭으로 보니 총이 더 멋있네요. 오, 그리고 버전이 십이네요. 전 버전은 모릅니다. <laughs> 친구, 어, 형 날 구하러 왔구나. 얼른 도와줘. <laughs> 고스트, 뭐. 어, 방금 void slime이 날았습니다. 자기도 날개가 가지고 싶다는 뜻인가? 아, 아, 이거 엄청 세. Yes. 오케이. 수류탄. 아, 안 맞았어, 다. 아니, 얘 미쳤나봐! 좀비 다 끌어모았어! 지금 빨리 가야겠군요. 안 그럼 후회해요. 저기 여러분들 도와주세요. 여기 좀비 많습니다. 얼른 도와주세요. 어, 이제 곧 사십 렙이 되군요. 오, 사십 렙. 자, 이것까지 잡고 이제 게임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웨이브 클리어군요. 자, 여러분들 오늘 해본 게임은 로블록스의 좀비 어택입니다. 이게 정말 좀비 잘 구현해 놓아가지고 해보기도 좋고, 음, 총도 아주 뭐라고 초반에도 아 초보도 이게 하기 편리하고 총도 총의 종류도 되게 많고 검의 종류도 되게 많습니다. 자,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다시 봐요. 아하.